그 자전거는 얼마 주고 구입하신 거예요?
네. 이거 저 이거 살 때, 처음에 살 때 중고로 구매를 했거든요. 중고로 이십만 원 정도? 근데 배터리가 없어서 갖고 배터리는 또 추가해서 샀어요. 전기자전거는 어쨌든 배터리 용량이 핵심이라 넉넉히 한 여섯, 일곱 시간씩은 타는 것 같아요. 네. 제일 싼 겁니다. 국내 최저가. 짜.
쿠팡 하세요? 배민 하세요?
저 주로 배민합니다. 어우, 잡았어요.
또 잡혔나요?
네, 콜 바로 잡았네요. 지금 픽업 지난 놈이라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가보겠습니다. 저 앞에서 좌회전이요.
모니터리님, 자전거로 하시는데 안 힘드신가요?
네. 조금 운동은 돼요. 아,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저는 배달 잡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 제가, 제가 잡은 건 얼마 안 됐다고요. 그러니까는 주문 완료를 했을 때 여러 사람들이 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민원도 마찬가지. 네네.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laughs> 저한테. 시스템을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어제 저한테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저는 잡자마자 온 건데. 네. 아무튼
사장님들이 많이 화내시나요?
어, 화낸 정도는 아닌데 뭐 이 정도는 그래도 뭐 이해가 되죠. 장사하시는 분 입장이시니까 이해는 돼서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뭐 반말하거나 욕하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자, 픽업이 많이 지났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배달을 콜을 봤을 때 픽업 시간이 지나 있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늦게 받으시니까 괜히 죄송해서 마음이 급하네요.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바로 잡을 수 있으면 <laughs> 왠지 기분이 좋은. 이러다가 오배송 몇 번 해갖고 와, 그때 그 속상함이란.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마음을 좀 차분히 잡아야 되는데. 조심히 안전히 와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엘리베이터에서는 이게 신호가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서 아쉽더라고요. 잡히는 데도 있는데 안 잡히는 데도 있어서. 아, 콜이 없네요. 지금 비수기라 그런지 지금 일요일 열두 시인데도 제가 일반 배차로 하는데 대기열에 콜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다고.
일반 배차를 많이 했었는데 콜이 없다 보니까 다음 콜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에이아이 콜을 좀 더 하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떴네요. 잡아서 가겠습니다. 네.
머니토니님, 자전거로 배달하시는데 이거 백미러 없어서 안 불편하신가요?
네. 네네. 아, 백미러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구매하려고 그래요. 네. 배민원 이알 영이요? 네, 픽업했습니다. 아, 바로 다음 콜 끝나요. 그래도 에이아이가 이게 좋아.
아, 바로 끝나요?
네네네. 수락했습니다. 이것도 왔다 갔다 똑같은 동선으로 두 번 갔다 갔다 해야 돼요. 왕복이면 좋은데 그런 게 잘 안 걸리더라고요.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네.
자전거는 지금 가는 콜이 얼마짜리 콜인가요?
네. 아, 지금 콜이 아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 사천팔백 원인가?
사천팔백 원 정도요?
네네네. 이 동네가 삼, 기본 삼천 원에서 프로모션이 잘 많이 붙지는 않더라고요.
네.
점, 지금 오늘은 점심시간이라 그나마 프로모션이 붙은 것 같아요. 단건 프로모션. 알겠습니다. 죄송하지만 빠른 배달 부탁드립니다. 죄송하지만 조금 늦었네요. <laughs> 자, 예, 놓고 갈게요. 맛있게 드세요. 평일에는 거의 프로모션 안 붙고 그냥 기본 거리 가격 있잖아요. 뭐 오백 미터에서 천오백 미터까지는 삼천오백 원. 거의 그 수준이에요. 붙어봤자 백 원, 이백 원. 근데 오늘은 꽤 붙은 거죠. 한 칠백 원, 팔백 원 붙은 거니까.
오늘 수익은 좀 괜찮으신가요?
아, 네네. 그래도 일요일 오후라 그런지 아니면 구나미님의 그 좋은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여기서 다 편집을 하시나요?
네. 아, 네네. 이 방 말고 저 바깥에서 주로 하긴 하는데 오늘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네. 편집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거 편집하시나요?
어, 최근에 전기자전거 새로 사서 지-, 기존에 쓰던 거랑 이제 비교하려고 영상 만들고 있는데요. 네, 근데 새로 산 게 바로 에러가 나는 바람에 그 에러 난 거 얘기를 한번 브이로그 형식으로 만들어 보려고 영상 편집하고 있었습니다.
음,
네. 네.
편집은 따로 배우신 거예요?
어, 누구한테 직접 배운 적은 없고요. 어쨌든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편집을 많이 했었고, 교회에서 일하다, 일할 때 영상 만드는 일이 좀 있었는데 그냥 재밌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딱히 배운 적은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배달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어, 목사를 그만두고 나서 일단은 벌이를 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많은 일들 중에서 이제 배달을 선택한 이유가 뭐였냐면, 사실 처음에는 다른 알바들도 이제 알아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을 향해 가다 보니까 알바몬이나 알바천국 이런 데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봐도 나이에서 이제 걸리는 것 같아요. 전화가 오더라도 뭐 경험이 있냐. 그래서 저는 해본 일이 사실 없었거든요. 목사 외에 다른 일을 해본 일이 별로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경험도 없고 나이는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배민커넥트라는 거를 알게 돼서 어, 이거라면 뭐 어쨌든 진입 장벽이 낮으니까 어, 할 수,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일반 자전거를 한번 몇 번 경험을 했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목사 그만두고 나서 고정적으로 이제 수입을 얻어야 되기는 하는 이 상황에서 시간은 자유롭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진입 장벽은 낮고, 어, 그런 매력 때문에 배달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목사를 그만두신 이유가 있나요?
어, 어찌됐든 간에 교회나 이제 목사를 처음에 했을 때 제가 가졌던 생각이 있는데, 어, 정작 그 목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가진 생각, 그리고 처음 가졌던 생각하고 이게 점점 생각이 바뀌긴 했는데, 그 생각을 온전히 그 목회 활동을 통해서 펼쳐내기에는 그 구조라는 게 조금, 어, 안 맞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제도권 밖으로 나와서 제가 정말 생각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제대로 하려면 차라리 교회 밖으로 나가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음, 그 목사 하실 때랑 지금 배달 하실 때랑 수입 차이가 많이 나시나요?
네네. 네. 어, 있기는 있죠. 일단 목사를 할 때는 어쨌든 월급이 개념이니까 고정적인 월급이 있는데 비해서 지금은 제가 또 배달을 오랜 시간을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전기 자전거이기도 하다 보니까 수익이 이렇게 뭐 많지는 않아요. 제가 일하는 시간도 사실은 좀 짧은 편이기도 하고, 그래도 일하는 시간을 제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시작하고 있고, 또 배달 외에도 다른 수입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어떤 수입을 만들려고 하시나요?
지금 일단은, 어, 구글 애드센스를 통한 수입, 쿠팡 파트너스를 통한 수입, 요게 이제 일 차 목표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인터넷 안에서 이제 그런 수입을 만들려고 지금 같이 배달하지 않는 시간에는 그런 부분들을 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목사 그만두고 배달한다고 했을 때 집안 반대는 없었나요?
네. 네네. 저희 가족들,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 같은 경우는 뭐 목회 그만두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큰 반대는 없었고, 어, 당장 수입이 어쨌든 없어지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걱정은 있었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배달을 한다고 했을 때는 반대라기보다는 걱정 같은 건 있었죠. 이제 안전. 그 다음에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이제 살 탄다. <laughs> 배달을 계속 할 생각은 아니고 그런 것들이 잘 되면 이제 배달을 이제 점차 시간을 줄여 나갈 생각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었죠. 네네. <laughs> 주소가 똑같아서 이건 가동이고 가동, 가동 이백 일 요거네요. 이백 완료했습니다. 요게 사천팔백 원짜리 건이었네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앞으로 계획은 배달을 해보면서 느꼈던 좋은 점들, 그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소중한가, 그 다음에 몇백 원 이런 게 얼마나 참 힘들게 버는 건가, 어, 그 다음에 사람들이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수고하신다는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참 사람을 이렇게 힘나게 하고, 그리고 또 나쁜 말 한마디는 얼마나 사람을 주눅들게 하고 참 의기소침하게 하는가, 기분 나쁘게 하는가, 이런 것들을 더 절절히 느끼는 것 같아요. 배달을 하다 보니까. 이 몰랐던 건 아닌데 배달을 하니까 더 크게 와닿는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배달을 계속 하면서 그런 느낌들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지 어, 저의 인생에도 좀 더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배달을 아예 안 할 생각은 아니에요. 어쨌든 배달 일이라는 게 쉬운 거는 아니라서 또 저도 뭐 더 많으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배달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나이는 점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줄여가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게 이제 제 생각이고요. 목회를 이제 그만두기는 했지만 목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가지고 있던 꿈이 함께 행복하게 잘 사는 세상, 더불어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여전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의 인생의 큰 계획, 꿈 같은 것들입니다.
혹시 채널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 채널이요?
네.
아, 제 채널의 이름은 <laughs> 머니터리입니다. 부제가 붙어 있는데 빈털터리 사십 대 백수의 돈 벌기라고 적어놨어요. 좀 돈을 벌어가는 과정을 좀 공유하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돈을 벌기에는 돈을 잘 못 버는 사람 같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면서 하면 제 자신에게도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채널명을 뭐로 해볼까 고민하다가 내 상태가 지금 빈털터리지만 어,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머니터리 이렇게 한번. 요즘 배달하시는 분들이 배달 일 자체가 너무 어렵기도 한데다가 또 배달 플랫폼들이 자꾸 변화를 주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배달하시는 분들이 힘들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모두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셨으면 제일 좋겠고, 그리고 하시고 꿈꾸는 일들 과정 속에서 모든 분들이 다 행복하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배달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구나미 화이팅! 나 머니터리도 <laughs> 화이팅!